파파와 함께라면 나도 키오스크 전문가 따라해보기 버스편! 버스터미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승차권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까요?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. 승차권은 키오스크를 통해 아주 간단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우선 도착지를 선택합니다. 먼저 서울을 선택합니다. 서울에는 많은 지역이 있습니다. 확인 후 최종 목적지인 동서울을 눌러줍니다. 아래 터미널 선택을 눌러줍니다. 도착지를 확인 후 아래 조회하기를 눌러줍니다. 동서울로 가는 버스 시간입니다. 우리는 가장 빨리 출발하는 버스를 선택할 거예요. 메뉴에 위치한 버스를 선택합니다. 버스 좌석을 선택해주세요. 좌석은 어른과 아이의 비용이 다릅니다. 어른으로 선택 후 선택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. 버스 티켓 내역을 확인 후 결제를 위해 카드를 삽입해줍니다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제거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이후 발권되는 승차권을 받아주시면 됩니다. 정말 잘하셨습니다. 이제 다른 교육도 진행해볼까요?
이제 다 배워버렸어.
굉장히 편리하고 아주 최고 좋습니다.
모두에게 평등한 디지털 세상. 걱정 마세요. 파파키오스크가 있으니까요.
Better digital futures. Digital inclusion for all.